안녕하세요. 유쾌한 변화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자녀와 함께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동화책을 만드는 과정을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자녀와 함께 즐겁게 동화책을 완성하는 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단계 주제 선택 및 기획. 동화책을 만들 때 첫 단계는 바로 주제 선택이에요. 자녀와 함께 이야기를 만들고 싶은 주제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아이의 흥미를 최대한 반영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녀에게 네가 좋아하는 캐릭터는 뭐야? 또는 어떤 이야기를 만들고 싶어? 라고 질문하세요. 예시 용감한 용이 숲속의 마법사를 도와 모험을 떠나는 이야기 같은 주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주제를 정했으면 다음은 이야기 구조를 기획하는 단계입니다. 자녀와 함께 스토리의 기본적인 구조 시작, 중간, 끝을 구상하세요. 자녀와 함께 A4 용지나 노트의 이야기를 간단하게 정리해보세요. 예를 들어 시작 부분은 용이 마법사를 만나는 장면, 중간 부분은 그들이 겪는 모험, 끝은 그 모험을 통해 얻는 교훈으로 나눌 수 있겠죠. 두 번째 단계 AI와 함께 스토리 완성하기. 주제가 정해졌으면 이제 AI를 활용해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작성해볼 시간입니다. 챗GPT 같은 인공지능 도구를 사용하면 자녀가 구상한 이야기를 더욱 생생하게 만들 수 있어요. 컴퓨터나 스마트폰에서 챗GPT에 접속하세요. 자녀가 만든 주제와 이야기를 AI에게 설명하고 원하는 대로 이야기를 작성하도록 도와줄 수 있어요. 예시 우리 용이 어떤 모험을 하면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세요. AI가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시해 줄 거예요. 이 과정에서 자녀가 AI가 제시한 이야기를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은 수정하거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협력하면서 이야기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 보세요. AI가 제시하는 이야기에서 마음에 드는 부분은 그대로 사용하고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은 자녀가 수정하도록 도와주세요. 이 부분은 이렇게 바꾸면 더 재미있을 것 같아 라고 자녀와 대화를 나누며 이야기를 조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 삽화 만들기. 이제 이야기에 맞는 삽화를 만들어 볼 차례입니다. 이 단계에서 자녀가 직접 그림을 그리거나 AI 그림 생성 도구를 사용해 볼 수 있어요. 달리나 다른 AI 그림 생성 도구에 접속하세요. 자녀가 만든 이야기를 설명하고 그에 맞는 삽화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예시 용과 마법사가 숲속에서 모험을 하는 장면을 그려줘라고 AI에게 요청하세요. AI가 자동으로 그림을 만들어줄 거예요. 자녀가 손으로 직접 삽화를 그릴 수도 있습니다. 이야기의 중요한 장면을 먼저 선택한 후 자녀에게 원하는 장면을 그리도록 격려하세요. AI가 생성한 그림을 다운로드하거나 자녀가 직접 그린 그림을 스캔하여 컴퓨터에 저장하세요. 삽화는 나중에 동화책을 구성할 때 활용됩니다. 네 번째 단계 동화책 페이지 구성 및 완성. 이제 이야기를 텍스트와 삽화로 정리하고 동화책으로 만들어 볼 시간입니다. 이 과정에서는 이야기를 적절하게 페이지별로 나누고 삽화를 배치하는 작업을 합니다. 캔바나 구글 슬라이즈 같은 무료 디자인 도구를 사용하세요. 각 페이지마다 이야기의 한 부분과 해당하는 삽화를 배치합니다. 예시 첫 페이지에는 이야기의 시작용이 모험을 떠나는 장면과 함께 관련된 삽화를 삽입하세요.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다음 이야기와 삽화가 이어질 수 있도록 구성해줍니다. 동화책은 일반적으로 20에서 30페이지 정도가 적당합니다. 각 페이지에 너무 많은 내용을 담지 않고 자녀가 만든 이야기를 단계별로 나누어 배치하면 자연스러운 구성이 될 거예요. 삽화를 책 페이지의 한쪽에 배치하고 글씨는 다른 쪽에 넣어 시각적으로 균형을 맞추세요. 글씨 크기는 읽기 쉽게 조절하고 자녀의 이름을 동화책 표지에 넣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 단계 동화책 출판 및 발표. 동화책이 완성되면 이제 자녀와 함께 출력하거나 온라인 출판을 통해 실제 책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인쇄할 때는 집에서 프린트하거나 온라인 출판 사이트의 블러브를 이용하여 실물 동화책으로 만들어 보세요. 자녀가 만든 동화책을 가족이나 친구들 앞에서 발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자녀는 자신이 만든 이야기를 직접 읽으면서 발표 능력도 키울 수 있답니다. 이제 자녀와 함께 인공지능을 활용한 동화책 만들기의 전체 과정을 모두 완료하셨습니다. 창의력과 AI 기술을 동시에 배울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유쾌한 변화 연구소에 DM을 보내주세요. 저희는 항상 여러분과 함께 자녀의 성장을 응원합니다.